뉴이스트의 렌 씨는 공식 게임 호구라는 별명을 또 가지고 계시다고 하는데요. 팀 내에서 어, 호구의 차트에서는 예능 새싹으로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하셨고요. 가운데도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<laughs> 똑같은 포즈 준비하시고 <laughs> 오른쪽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진 씨가 굉장히 멋있으셔서 따라하시는 거죠. 네.
저는 어, 어릴 때부터 조금 그런 호구 이미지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주변 친구들한테도 어, 좀 많이 당하곤 했는데요. 하지만 점점 이렇게 어, 경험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 아까 전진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도 저만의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. 근데 어, 제가 좀 제일 어려운 거는 아무래도 좀 사람 간의 관계나 뭐 대인 관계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어, 상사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고 또 친구들한테 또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런 게 조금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네.